집 근처 한 발짝만 나가도 이렇게 망초대가 이렇게 많이 자생을 하고 있어요. 여기 또 있네요. 여기 또 있죠. 이게 바로 망초대예요. 농작물을 망친다고 해서 망초대라고 그랬대요. 그러게. 근데 나물로 드시게 되면은 아주 취나물보다 더 향도 진하고 맛도 있답니다. 이것을 말렸다가 볶아 드셔도 되고 그대로 삶아서 나물로 해서 드셔도 아주 맛이 좋은 망초대, 망초대라고 합니다. 보기 좋은 망초대가 여기 또 있네요. 여기도 또 있네요. 바로 집 옆에 있는 거를 이렇게 따고 있어요. 멀리 갈 필요 없네요. 그죠? 이렇게 잠깐 따도 이렇게 한 주먹은 딸 수 있어요. 한 끼 드실 만큼. 그죠? 말렸다가 또 드셔도 되고. 어, 이쪽에 또 있다. 이쪽에 또 있어요. 한 포기 가지고도 한 접시거리가 나올 정도예요. 얘네들이 자생력이 아주 훌륭해서 다른 농작물을 망친다고 해서 망초대래요. 정말 이름도 어쩜 이렇게 지혜롭게 잘 지셨는지. 잠깐 땄는데 한 접시거리는 충분히 되겠어요. 망초대를 음, 삶아서 무쳐서 드셔도 되고, 취나물 드시듯이 참기름 듬뿍 넣고 또 무쳐서 드셔도 되고, 또 아니면 말려놨다가 참기름에 달달달달 볶아서 드셔도 되고, 아주 쫄깃하고 맛이 좋답니다. 맛이 아주 향이 좋아요. 이거 정말로. 이쪽에 또 있네요. 아이고, 한 주먹만 하려고 그랬더니 또 눈에 띄네요. 또 눈에 띄어서 조금만 더 해볼게요. 망초대. 여러분도 망초대 한번 드셔보세요. 괜찮아요. 꽃도 예쁘고요. 애기들이 보면 계란꽃이라고 할 정도로 꽃도 아주 속은 노랗고 삶아놓은 계란처럼 겉은 하얗고 아주 예쁘죠? 맛있게 해서 드시기 바랍니다. 망초대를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뭐 이게 바로 망초대예요. 망초대. 망초대를 삶아서 말렸다가 묵나물을, 묵은 나물이라고 그러죠. 말려서 드시는 거를 묵나물을 해서 드시면은 어, 취나물을 안 먹고 망초대를 먹는다. 취나물보다 더 향이 진하고 맛이 좋다는 망초대예요. 망초대가 이렇게 자생을 하고 있는 곳을 찾아와서 제가 망초대를 열심히 따고 있습니다. 여기는 망초대가 아주 이렇게 줄을 지어서 잘 자라고 있는 곳이에요. 바로 집 옆인데 몰랐어요. 몰랐더니 아이고, 이렇게 집 옆에 이렇게 군락지가 있는 걸 몰랐네요. 멀리 갈 필요 없어요. 여러분들도 눈만 크게 뜨시면 바로 집 옆에 있습니다. 저도 집 옆에 이렇게 있는 줄을 몰랐네요. 이렇게 집 옆에 바로 옆에 망초대 밭이 있네요. 이 망초대는 다른 농작물을 망친다고 해가지고 이름을 망초대라고 지었대요. 그러는데 그만큼 자생력이 좋고 우리의 몸에도 좋다는 거예요. 오죽하면 취나물을 안 먹고 망초대를 먹는다, 그런 분이 많이 계시죠? 취나물을 안 드시고 망초대를 드실 정도로 망초대가 그렇게 몸에 좋답니다. 맛도 있고요. 향도 아주 제법 좋아요. 이게 이게 망초대예요. 누구나 손쉽게 볼 수 있어요. 눈을 뜨고 보면은 찾기도 어렵지 않아요.